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파크라이 뉴던이라는 게임인데, 자, 일단 이 게임은 파크라이 5에서 그 엔딩을 저항한다를 보셨던 분들이 이제, 시, 어, 해폭탄이 터지잖아요? 그게 그 터지고 나서의 17년 뒤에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 어, 동물 상태라든지, 어, 아니, 동물 상태들이랑 생태계가 살짝 이상하긴 한데, 어, 대충, 어, 약간 이게 해복탄이 터졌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자, 일단은, 신체 유형 선택. 토마스 러시의 경비대장으로서, 미국 전역의 정착지를 확보 및 건설하는 것이 미션이다. 여자 캐릭터가 있고, 남자 캐릭터가 있는데, 전 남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이도는 탐험과 터프함, 냉혹함이 있는데, 주로 스토리와 오픈월드 탐험에 관심이 있다. 게임에 익숙하며 더 도전을 하고 싶다. 어, 딱 치고 제일 센 놈들만 데려와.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난이도 보통 같은 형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저항한다. 저항하고 해, 아, 저항을 해 가지고 이제 여기 마을에 어팍폭이 터졌어요. 어, 종말 하나 태어났고. 와 어. 봐봐요, 이 해복탄이 터지고 나서 약간 애들이 다 어, 밝아졌어, 애들이 이상하게. <laughs> <laughs> 어, 원래 폴아웃이나 그런 거는 다 암흑 칙칙한, 어, 약간 칙칙한데 여기는 너무 밝아졌죠. 자 이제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아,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상한 사람들이 왔죠 오자마자 빠샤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는 예.. 한번 플레이 봤기 때문에 알고 있죠 said they wanted it for themselves we never stood a chance they took everything from us our food our homes our people we needed a miracle and that's when we heard the name thomas rush thomas <ucci> mm rush he and his captain have been up and down the west coast helping folks like us rebuild 이게 저희예요. 왜? 마가 나를 찾아서 되고 말았대? 셨어요 엄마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를 위해 모 것을 했어요. 엄마는 우 것을 했어요. 엄마는 자 파크라이, 자 유... 결... 하면서 기차가 그냥 와장 프랑 창창 하면서 개 무너졌죠. 다벗어졌어 저기요, 놈들이 이쪽으로 오고있다고 하면 좀 조용히... 조롱이... 저기요? 나 여기있어! 광고하는데? 제시스, 소리를 맞어... 계속 소리를 쳐지고되면 우리가 들키잖아요 They're coming fast. We need to stick together. Understood? Gap. Okay. Your time to shine. We need to get on. Our... 자, 검을 we'll 받았습니다. We need you to find a way out of here. I know, easier said than done. One step at a time, Barnes. You lead, we'll follow. Okay. 자, 여러분들, 드디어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전회에서 빠져나오기 가면서 어 소리 비셔닝이 시작되었습니다. Oh 네 여기 주변에서는 딱히 먹을 게 없어요. 내가 그러니까 내또 달리죠. 한번 은 즐겨봤기 때문에 여기에 딱히 뭐가 없다는 걸 알고 있고. 자 여기를 천천히 조심히 가셔야 돼요. 왜냐? 여기에 저를 죽이려고 하는 나쁜 어린이들, 어, 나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어린이라기보다는. 아니다, 이거 먹고. 어, 있다. 는 제압. 자, 이렇게 제압을 하시면은, 이렇게 죽일 수가 있습니다. 약탈. 자, 권총 먹어주시고. 자 저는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아, 어. 자 러시 호송하기, 러시를 저쪽으로 호송하면 된답니다. 어허... 어, 저기 사람 있었죠? 어, 천천히. 어. 여기에서 한번 걸리면 애들이 무한정으로 나와가지고 살짝 힘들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처음부터 암살 관련돼가지고 게임을 하셔야 돼요. 자, 조용히 다가가서 죽입시다. 예, 네, 조용히 다가가서 절대 총을 쏘시면 안 돼요. 권총 가지고 얘네들을 잡기 힘들어요. 암살로 다 잡아야 됩니다. 예, 네, 다 죽여주시고. 어허. 저, 흑인 아저씨. 아! 아! 후! 후! 걸릴 뻔 했어요. 어. 잠옷 하나 축방을 할뻔 했죠. 안녕. 마지막. 잘 가세요. 갑시다. 아! 어, 아, 들켰어요, 들켰어요, 들켰다고, 들켰다고. 들켰... 야, 야, 예, 예, 야, 이런 거는 이런 거못 잡아, 이런 거못 잡아, 이런 거못 잡아, 빨리 뛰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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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자, 이럴 때는 그냥 뛰어야 됩니다. 요루장이랑 뛰어야 돼. 어. 아, 나 조심히 갈락했는데. 걸려가지고. 아유, 큰일 났네. What's up? m a r c Well, Merry fucking Christmas, everybody. Hey, right. Coptic. delivered a whole damn train full of presents. Ugh. What do we have here? Rabbit. Ooh. We gotta ask you, rabbits, a question. The fuck you think was gonna happen? Riding in on a giant hunk of iron, just clouds of black smoke. You think we wouldn't notice? What do you want, Barnes? We wanna know if you're problem solvers or problem makers. What? <laughs> our pops always told us that people either solve problems or make problems. The world's got too many fucking problems. We're looking for people to help solve problems. Uh, our problems. If you're a problem solver, we got you covered. Food, clothes, guns. Anything you need. <laughs> Even health insurance. <laughs> but if you make problems, well, Pops taught us what to do with problem makers. Problem makers need to be solved. Mm -hmm. Old man solved a shit ton of problems in his day. Yeah. Hell yeah. So, rabbits. 아, 이 친구 진짜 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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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then, you are gonna be our number one problem solve. Go fuck yourself. Oh. Okay. Wow. Send the Behongshu Grotama d u d So, let's try this again. You're going to help solve problems for us, Mr. Rush? Hmm. Okay. Oh. 뭐소리야 어, 그렇게 나는 밀렸다. 나보다 공부 잘하는 녀석 죽어라. 약간 그런 형식이야 뭐야 나 갑자기 떨고 있어. 아나 죽을 죽으면 어쩌라고 반디 살아나 봐 하면서 죽이는 건 아니잖아. 아, 그래, 살아나기만 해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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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h, the okay, we, we my mom, my mom, 좋아요. 따라갑시다. 아, 앞길 막지 마요. 자, 희망 찾기라면서 어, 소리 미션이 나왔습니다. 일단 계속 직진을 할게요. 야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가지 아셔야 됩니다 내가 그전에 말을 안했는데 어그 애들을 보시면은 살짝 희한한게 보이실겁니다 바로 체력게이지죠 이게 어세시크리드 어, 어디세이도 아닌데 왜 이렇게 체력게이지가 있냐 어 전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있습니다 <laughs> 응, 큰일났어요 근데 웃긴거는 호프카운티로 갈아해놓고 어? 도대체 여기가 어딘지 말을 안해주고 있잖아 너무 맞은거 아니냐고. 자 일단은 광산에 도달을 해서 어 저희는 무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여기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아, 우선 <laughs> <유선> 멀리서 올다. <울다. 웃음> 흐 <laughs> <laughs> 네, 이제 시작했어요 파크라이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어 무기 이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야 요걸 만들려면 필요 재료가 어 40개씩 필요하기 때문에 예 부품이랑 덕트테이프 40개씩 구해야 돼요 미쳤어요 이 게임 이 게임은 파밍 게임입니다 아이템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예. 네. 해야 돼요. 아. 부사. 예, 네, 정확히 말하면은 제가 좀 하다가 어 그냥 다시 해야겠다. 왜냐면은 이거 스... 그 뭐야, 스트리머 모드라는 게 옵션에 따로 있어 가지고 오디오에. <laughs> 저 그거 처음에 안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뭐 그래도, 어느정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되는지는 알고 있고, 그냥, 근데 이거 이 게임같은 경우에는 메인 미션만 쭉 달리면은 끝나기 때문에, 어...약간 메인 미션만 달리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긴 해요. 나머지 또 어딨냐, 여기. 어? 먹고, 먹고, 됐다. 자 이제 여기서, 무기를! 아니 색트릭같은게 아니고 약간 저작권 관련된 그게 많이 나와요 저작권 관련된 그 뭐야 뭐라해야되니 음, 어쨌든 저작권 관련된 음악이 나와요 어내 말을 어 자꾸 어 힘들게 하는데 어 그래요 예 어. 네, 노래가 나와요 자 이제 다리로 도착을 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을 시작할 때 가장 재미난게 뭐냐면은 처음부터 이 무기를 주잖아요? 야, 요 무기를, 이렇게 대가지고 때리잖아? 어, 1타 2피. 아주 좋아요. 어, 넘나 좋아. <laughs> 야, 권총 어딨냐? 저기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이제 권총이랑 요거랑 같이 있는데, 이 총이 아주 좋아. 어, 1타 2피가 가능해. 어, 예전 같으면, 오, 어, 1타 3피 가능하긴 하겠지만. 자, 터널 쪽으로 도달을 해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짚라인을 타고, 힘들어. 나, 짚라인 타고 가요. 빠이자이젠, 누나 봤니? 털맹이 걸로 오시게. 맹큼 오시게 천천히 걸어서 오시게. 왜냐? 내가 너를 제압할 거니까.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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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혀요 못맞췄어요아아왜 이렇게 눈 따갑지? 아 눈에 뭐 들어간 것 같아. 왈로 오시게. 아직 나에게 총알은 많다고. 어어 어, 어. 저기. 아. 뭐야? 가자. 헤헷. <냇> 이게 약간 쓰리 쿠션 같은 느낌으로 때려가지고 애들이 언제 어디서 맞았는지 몰라 넘나 강해 이게 쏘면은 누가 언제 맞았는지 몰라가지고 날못 찾아 이이총 개쩔어 봐봐요 개쩔죠 뭐야 그거, 여기 한명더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없나? 어머, 들켰네. 합여! 합여! 어, 나왜 거기 있니? 일단, 째 봐. 하! 아! 됐고. 탁. 난 모르세 시전 해주시고 난 모르세 시전 가다가 나 모르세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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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리 자끝 아이고야 한 마리 더 있었네요 아이고 한 마리 더 있네요 어, 얘 뭐야 왜 뒤돌아보소니 봐보니 살짝콩 애들이 이상해. 어, 어 야, 카트리나인가, 어이씨. 에헤이. 거기서 쓰러져 계시면 안 됩니다. 일로 오세요. 아유. 아, 월라, 월라, 밧. 어, 많이 아파요? 예, 일어나세요. 예, 그냥 이렇게 세워주는 건데, 예, 부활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 참 희한해요. 어, 파크라이 5부터 약간 그랬긴 했는데, 어허. 어, 세워, 어, 막 일으켜주기만 하면은 애들이 알아서 어, 풀체력이 돼. 티하네 이 게임 어쨌든 터널 쪽으로 왔어요 갑시다 자, 몇 시간 후 단둘이서 여기에서 몇 시간 후를 보냈을지 아니면 계속 그 이어서 동굴로 나간 거였군요 컴온, 거의 다왔요 There it is. 자, 호프 카운티 왔습니다. 드디어 파크라이5 주 어, 지, 영역이었던 주 맵이었던 곳에 도착을 했어요. I hope mom is okay. 야 프로스 프로티였나? 아마 그럴 거예요. 여기 위에 딱 적혀 있는데 프로스 프로 패리티 페리, 어, 몰라. 어, 내가 영어를 못 읽는데 나뭐 어떡하라고? Oh, Carmen. Oh, thank God. I was so worried. Mom. Kids, go back inside. I'll be right there. What's wrong? 그래요, 나밖에 없어요. 네, 웃긴 게 뭐냐면요, 제가 요그 뭐야, oh 보안 대장인데요. It was terrible. 러쉬가 더 추앙받아. So, 이 게임 참 희한해. 내가 대장이라 해놓고 이럴 거면 그냥 나한테 그냥 부대장 직책을 주고 보스에다가 이제 토마스 러시를 넣지. 내가 보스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토마스 러시가 부대장 같은 느낌으로 해야지 이제. 어? 내가 이제 무시 안 받고 게임을 즐길 수 있다 뭐 약간 이 생각을 한건 제작자들이. 아참 어, 모르겠어요. 내가 대장인지 토마스 러시가 대장인지, 대장인지 잘 모르겠어. That's the part one, prosperity. Ah, pretty 프리티라이구나 right. uh, Pretty girl. <laughs> Alright, guys. You know how to handle a gun. You know your way around this valley better than anybody. So, so. Sitting around moping isn't doing any good. Look. Rush was supposed to help us build someplace safe. Now, it's up to us. There are brave people here scattered around. We just have to find them. Bring everyone together, show them we can stand up to the highwaymen. Mom, it's not gonna be easy. I know. But it's our only choice. 뭐야, 내가 보는 앞에서 지들만 얘기하고 가는 거야? 자, 뭐, 어쨌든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 위에 뭔가 있네요. 자, 트레이시의 신발상자 어, 새 물체 출현. 자, 존시드 복장 라임, 어쩌고 저쩌고 마, 눈에개곡 마, 랄랄랄라 예, 엄청 많아요. 천마디말? 음, 모르겠고. I think that's it. Home. Mom's right. The two of us can work together to build this place back up. Anytime you need a hand, give me a call. I'll come fight by your side, Cap. You don't mind if I call you, Cap, right? Captain is security.